공부를 하려면 아마 여기 시청자분들 테스토스테론은 다 알 거, 그죠?
어, 네. 남성 호르몬? 음.
테스토스테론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음.
테스토스테론은 이제 남성 호르몬이 고환에 세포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는 Leydig cell이라는 게 있고 Leydig cell이라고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 Leydig cell이라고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그런 게 있고 Sertoli cell 이런 게 있고, 그죠?
음, 음. 토이스. 네.
Sertoli cell은 이제 정자를 만드는 어, 세포들이고 Leydig cell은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세포들이잖아요. 그게 이제 모여가지고 고환을, 고환 조직을 이루는데 그 Leydig cell이라는 곳에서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지거든요, 고환에서.
음.
근데 이제 그 테스토스테론이 몸 안을 막 어, 혈관을 따라 돌고 각 조직에 이렇게 가서 자기 역할을 하기 직전에 우리가 파이브 오 알파 어, reductase, 파이브 알파 reductase를 만나가지고 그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을 딱 되는 거죠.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은 고환에서 만들어진다기보다 우리 몸의 모든 조직에서 각자 도생이죠. 각자 도생.
음.
그래서 요, 요 사람들이 니콜라스, 뭐, 진 윌슨 이런 사람들을 처음에 천금과 같은 연구를 했는데 <clears throat> 그게 육십칠 년 대단한 거죠.
이건 언제? 이천이십팔 년? 어, 네네.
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엔이제이엠 이런 데다 실는 사람들인데, 이거 보면 이 사람들은 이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 이렇게 엔에이디피 플러스 요런 어떤 우리가 항상 연구할 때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네네.
그죠? 환원하고 뭐 산화하고 이런 반응할 때 요거 매개로 인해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 테스토스테론으로부터 만들어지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음. 음, 음.
각 장기마다 이 장기들이 막 있잖아요. 이 혈장, 장, 간, 심장, 폐, 고환 이런 데서 만들어지는 정도가 다 다르다는 거죠. 중요한 거 딱 보면 이 남성 조직, 전립선, prostate, 정낭, seminal vesicle 어, 요런 거에서 보면 엄청 많이 만들어진다, 그죠?
음, 음.
그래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은 피를 뽑아서 검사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피를 뽑, 뽑아서 나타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측정할 수 없는 거예요. 각 조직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조직을 떼서 측정을 하면 몰라도 혈장에서 피로 막 순환하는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은 물론 어느 정도 테스토스테론의 양을 반영은 하겠지만 이게 이제 조직마다 다르기 때문에 피를 뽑아서 측정하는 게 그 조직에서 어느 정도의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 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좀 아쉽게 이게 뇌 조직에는 얼마나 있는지 그걸 안 했는데 그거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 뇌를 좀 떼서 이렇게 할 걸 그랬네, 그죠?
<laughs> 어, 네.
<laughs> 그래서 아까 이전에 얘기를 우리 같이 했지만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져서 온몸을 테스토스테론이 돌다가 뭐 머리카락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디든 뭐 성, 생식기라든지 전립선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가서야 파이브 알파 reductase라는 효소에 의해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으로 만들어진다.
아, 이게 사람 연구.
그래서 그러면 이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은 마지막 말단 장기, 타겟 오간이라고 하고, target organ으로 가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중에서 체크한 것만으로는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이게 지금 이 사람 몸에 이게 정확하게 작용하고 있다라고 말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장기마다 다 달라서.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은 각 조직마다 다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paracrine이라고 하죠. Endocrine이라고 하고, 보통은 우리가 endocrine이라는 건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온몸을 돌아서 뭐 이렇게 하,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전통적으로 호르몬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우리 몸에 전체적으로 순환을 해야 되는데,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 디에이치티는 테스토스테론이 그 말단 장기로 가서 파이브 에이알, 파이브 알파, 어, 핵, 예를 들어서 전립선에 있는 디에이치티는 혈, 혈액에서 농도보다 열 배로 높다.
음.
남성 장기일수록 전립선 남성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많다는 거죠. 뭐 요 정도로 알아야 됩니다. 그게 이제 또 보면 중요한 게 여기 파이브 알파 reductase라는 우리 디에이치티를 만드는 효소가 일형, 이형, 삼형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주로 일, 이형으로 아형을 우리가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일형은 대부분 간하고 피부에 있다.
음.
뭐 brain에도 있다고 돼 있고, 그죠? 이형이 brain에도 있어요. 있긴 해요. 이건 좀 뭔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 그래도 보면 이형이 주로 있는 곳이 전립선 뭐 요런 거다. Genital skin, 우리 생식기 털 나는데 요런 거.
음.
그래서 아, 이거 일형하고 이형이 조금씩 좀 다르구나, 위치가. 그 정도를 알고 나중에 딱 보면, 그래서 이제 어떤 특정 시점에서 조직의 DHT 농도를 측정하기 불가능하다. 우리 사람이 왔는데 추민수 교수님 DHT 농도, 어, 우리 전립선의 DHT 농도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혈중에 어, 그러니까 <laughs> 어?
조직 이렇게 떼, 떼서 <laughs> 봐야 돼. 음.
혈중의 DHT 농도는 알 수 있겠죠.
음.
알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립선의 DHT 농도가 꼭 같느냐, 뭐 약간은 비례하겠죠. 아주 많은 데이터를 이렇게 하면. 그렇지만 특정 시점에서는 이거를 이제 어렵다. 이거, 이걸로 판단하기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아까 파이브 알파 reductase의 아형 중에 일형하고 이형 했잖아요.
네네.
일형은 주로 파이브 알파 reductase라고 효소는 뭐 liver skin에 많고, 이형은 전립선에 많고, 그죠?
리버 뭐. 음. 음.
생식기에 많고. 그 약은 흔히 이제 피나스테라이드하고 그다음에 두타스테라이드가 있죠, 그죠?
네.
피나스테라이드는 파이브 에이알 아형 중에 이형에 주로 작용하고, 두타스테라이드는 파이브 에이알 이형뿐만 아니라 파이브 에이알 일형에도 작용한다. 우리 그래서 dual sub, 어?
음.
어, 뭐 이렇게 inhibition 이런 거 유행했었었거든.
음.
그 이천십 년 근처쯤인가?
음. 네네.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이게 강력하게 차단한다.
음.
뭐 맞는 말이긴 하죠. 이거 얘기 들어보면. 근데 우선은 우리 이게 복잡하니까 요거 간단하게 요거, 요거에 주로 작용하는 남성 생식기에 주로 작용하는 피나스테라이드 요거 한번 봅시다. 건강한 사람한테서 한 번 먹인 거거든요.
음.
약을.
읽어보면 한 번에 딱 먹이니까 피나스테라이드는 사람 몸에서 그 약이 반으로 주는데 걸리는 시간 여섯 시간이래요. 그런데 여섯 시간 만에 이 약은 반으로 반띵 되는데 이 약을 먹었더니 이제 원래 테스토스테론이 파이브 에이알 일이든 이든 통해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 돼야 되는데, 그죠?
네. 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게 딱 들어가니까 요거 차단하겠죠.
음.
그죠?
음.
차단하면 이거, 이것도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네네.
어, 상식적으로. 그래서 줄어든 거 보는 거예요.
음. 음.
용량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같은 거는 뭐냐면 삼 일 지났는데도 이게 반으로 확 줄어들어가.
아.
이게 올라갈 생각 안 하는데 한 번 먹었는데 이때만 먹었잖아.
음. 음음.
근데 이제 아까 반감기 여섯 시간이니까 뭐 사실 반감기는 요, 요쯤인데, 그죠?
음. 음. 네네.
어, 약이 이제 없어질 때쯤 됐는데도 계속 디에이치티가 떨어져 있어요.
음음.
그래서 이거를 이 사람 연구 보면 대단한 건 뭐냐면 파이브 에이알 투랑 원이랑 이렇게 한번 재본 거예요.
음. 따로 네네.
피에 혈중에 이제 디에이치티도 떨어지니까 이게 얼만큼 실험실에서 이렇게 inhibition을 하는가, 억제를 하는지 보니까 요 약은 주로 이형에 주로 이제 작용한다 했잖아요.
음. 음음.
이형은 칠십이 시간 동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계속 억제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파이브 에이알 투를 아주 장기간을 억제하는 거죠.
음음.
약은, 약의 반감기는 떨어지는데 효소는 계속 억제, 들러붙어가지고 떨어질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불가 비가역적으로 그냥 inhibition 시켜버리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비가역적이라 하죠.
음. 음.
물론 시간이 아주 지나면 떨어지겠죠.
음.
아주 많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경쟁적으로 좀 억제를 해서 이십사 시간 안에 이제 세척이 돼버리니까 투에만 작용한다고 볼 수도 있겠죠.
음. 음음. 음음.
그렇지만 이거를 매일 먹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매일 먹으면 이것도 계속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area under curve라고 하면 계속 이래 억제한단 말이죠.
음. 계속 억제되는. 어. 음.
매일 먹으면.
음음.
어, 그러면 우리 몸의 각 말단 조직에 파이브 에이알 일이든 이든 다 억제할 거 아니에요.
음음.
이건, 이건 이, 이만 원래 억제한다고 우리가 배웠는데.
네.